여러분 안녕하세요. 농촌브라더입니다. 자고 일어났는데 목소리가 마탱이가 갔습니다. 지금 하필 엄나무 순이 나왔을 때 아 목소리가 마탱이가 가지고 <laughs> 여러분들 이 뒤에 보이시죠? 이게 엄나무 순인데 지금 밑에는 이제 엄나무고, 이게 엄나무 원순, 그 다음에 옆에서 올라오는 게 엄나무 곁순. 보통 원순을 판매를 합니다. 이 원순 같은 경우는 제가 세 가지를 따볼게요. 일단 이 정도. 자, 여러분들 제가 세 가지 엄나무 순을 이렇게 따왔습니다. 봉우리에서 터진 지 얼마 안 된 거, 봉우리에서 터져서 잎이 벌어질 때, 그리고 반닥반닥하게 폈을 때. 제가 처음에 이 엄나무 순이 많이 안 알려졌을 때는 이 정도에서 꺾어서 팔았는데 키로에 사만 원 정도 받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 정도 사이즈를 팔았다가 그 다음에 이 정도 사이즈를 팔았습니다. 점차 이제 엄나무순을 찾는 빈도수가 높다 보니까 제대로 됐을 때에 맛있고 식감도 좋을 때 수확을 하는 크기가 이 정도입니다. 제가 수확하는 크기는 딱 이 정도. 잎이 반닥반닥 했을 때, 좀 대가 좀 거칠어질 때, 이때 수확을 하거든요. 상품에 따라서는 이 정도가 딱 좋긴 한데 오늘 따면 그날 바로 보내서 다음날 받을 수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따가지고 경매장 가고 경매장에서 또 거치고 하다 보면은 싱싱함이 많이 떨어지겠죠. 이렇게까지 펴서 딱 받기에는 개인 농가 직거래에서만 또 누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채취하는 크기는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이겁니다. 많이 큰 상태죠. 제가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채취를 해서 엄나무순 일 킬로그램에 택배비 포함해서 삼만 삼천 원입니다. 채취는 이 정도입니다. 이거보다 조금 더 클 수도 있고 이거보다 조금 덜 필 수도 있고, 왜냐면 지금 뭐 전체적으로 다 막 올라온 게 아니고 이렇게까지 키웠을 때 좀 더 컸을 수도 있고, 이런 거.
이거보다는 이게 조금 더 거칠어 보이죠? 여러분, 엄나무순 드셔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진짜 이런 거 먹어야 진짜 맛있습니다. 이런 거는 솔직한 얘기로 포장했을 때는 정말 이쁘게 나오거든요, 이게. 근데 이거는 포장했을 때 무슨 너무 쉰 것 같아. 팔기 위해서는 이 정도인데 제가 이렇게까지 키워서 파는 이유는 가장 먹기 좋을 때입니다, 여러분. 가격을 정하는 기준은 뭐 제가 사는 데 기준에서 제가 팔 수 있을 가격을 정하는데, 원순 자체는 전부 유튜브 구독자분들에게 판매를 하기 때문에 지역마다 이게 싼 데도 있고 비싼 데도 있고 그건 알 수가 없죠. 근데 제가 사는 기준에서는 아마 지금 판다고 보면 아, 키로에 한 삼만 오천 원에서 사만 원은 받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부터 보면은 이렇게 올라온 것도 많지만 이런 것도 되게 많아요. 이런 것만 일부 채취를 해가지고 택배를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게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두릅은 온천지가 두릅이지만 이 엄나무순은 심어 놓은 거 아니면 나무가 오래됐는데 옆에서 새끼나무 하나 안 올라옵니다. 이렇게 나무가 많은데 옆에서 새끼나무가 안 올라와요. 하지만 두릅 같은 경우는 나무 하나만 심어놔도 일 년 지나면 세 개, 이 년 지나면 뭐 열 개, 삼 년 지나면 삼십 개 뭐 이런 식으로 번지는데 엄나무는 번지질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물산에서 항상 일 년생 엄나무를 뽑아다가 이렇게 심어놓은 이 엄나무입니다. 엄나무 종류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가시가 없거나 뭐 이런 종류가 많은데 저 같은 경우는 야생 산에서 뽑아온 엄나무입니다. 전체 다 전부 하나씩 뽑아다가 옮겨놓은 게 이렇게 커져서 이런 좋은 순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요즘 엄나무들 보면 뭐 개량이 좀 돼가지고 가시가 없는 엄나무들이 있는데 저희 엄나무들 보세요. 야생에서 저희가 뽑아다가 이렇게 심어놓은 엄나무인데 여러분들 가시 보세요. 채취하는데 밑에 가시를 보세요. 개량된 엄나무가 아니고 완전 야생 엄나무입니다. 야생 엄나무에서 순이 이렇게 올라와 있죠. 제가 말씀드렸듯이 처음에는 이 상태에서 채취를 했어요. 상품의 가치를 위해서. 그리고 두 번째, 가치보다도 맛을 그래도 좀 느껴야지, 이런 식으로 벌어졌을 때 채취를 또 했죠. 그러다가 지금 이거는 살짝 오버됐습니다. 하지만 좋아요. 왜냐면 억세지 않습니다. 잎이 반닥반닥 하면은 좋거든요. 근데 잎이 이제 좀 시간이 지나면 이 반닥함이 사라지죠. 하지만 지금 이 상태에도 여러분들 이 상태가 되게 억셀 것 같죠? 괜찮습니다. 정말 좋습니다. 먹기에는 최고입니다. 이런 거 딱 이 정도에서 수확을 합니다. 참고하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들을 좀 기다리다 보니까 좀 이렇게 핀 건데 이런 것도 수확을 합니다.
이런 것도 가장 좋거든요. 하, 진짜 엄나무 꽃입니다. 제 엄나무 순이 두릅처럼 많지 않아 가지고 두릅은 제가 웬만하면은 택배를 한 구십 퍼센트 정도까지는 제가 마칠 수는 있는데, 이 엄나무 순은 두릅에 비하면 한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제가 그래서 지금 엄나무를 계속 늘리고는 있는데, 어, 올해 또 못 사시더라도 내년에 또 구매를 하시면, 어, 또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문자를 받긴 하는데 초반에 끝날 수도 있습니다. <laughs> 참고해 주시고요. 왜냐면 엄나무의 양은 한정돼 있기 때문이겠죠. 참고를 해주시고, 문자를 안 읽더라도 안 읽으면 엄나무 순이 아, 떨어졌구나 어, 하고, 어, 다음을 기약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봄의 황태자를 꺾을 수 있는, 어, 농부의 손맛, 꺾어 보신 분만 압니다. 야, 진짜 좋다 여러분. 진짜 제가 다 원할 때입니다. 이 정도. 여러분, 그리고 엄나무순 채취 같은 경우는, 어, 얼마 안 걸립니다. <laughs> 원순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리고 엄나무순도 이렇게 빵이 좋은 게 있지만 여러분 보시면 이거는 빵이 좀 작죠. 원순인데 작기 때문에 이렇게 작은데 이런 것도 포함입니다. 근데 대부분 원순이어서, 어, 상태가 진짜 좋습니다. 아, 두릅나무처럼 진짜 많으면 좋은데 하, 많지 않아 가지고. 오. 자, 여러분, 야, 이게 엄나무 꽃입니다. 야, 좋다.